<laughs> 유채꽃을 보니까 진짜 봄이 물씬 왔구나 생각이 듭니다.
배 수확을 한 후에 논 자체를 놀리기도 뭐하고 유채를 심어서 지금 꽃을 피워서 관광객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마을에 이 농사 짓는 분들이나 장사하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남해군 지역 경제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죠.
벚꽃이 좀 많이 적겠다 생각하고 왔는데 유채꽃이 많이 피고 또 보리암도 갔다 오고 이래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다랭이 마을에 처음 와봤는데 계단식으로 유채꽃이 되어 있어서 정말 예쁘고 바다가 확 트여 있어가지고 봄 여행으로 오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